안녕하세요, 아라로입니다. 이번에 볼 종목은 나인테크, 현대자동차, 에스엠컬처앤콘텐츠 세 종목 보도록 할게요. 이 나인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 특징주를 이제 영웅문 검색란에 쳐봤을 때 여기 주포는 좀 재료를 여러 가지로 엮습니다. 뭐 예전에는 뭐 자회사 탈로스 연내 상장한다고 했는데 안 했고요. 그리고 뭐 전고체, 스페이스X 이번에 뭐 칠십 퍼센트 오를 때 유리기판으로 엮어버렸죠. 이랬었다. 그리고 예전에 맥신, 맥신으로 여기서 이제 또 여기 라인 뚫어주는가 싶더니 저항 맞고 지금 사백육십팔 일 동안 칠십일 퍼센트가 빠진 상황입니다. 네, 이렇, 이렇고요. 우선은 뭐 이렇게 엮으니까 세력이 올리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은 뭐 어떤 재료든 엮어가지고 올릴 생각이 있어 보인다라고 보이거든요. 그리고 자리를 보면은 여기 횡보 기간이 좀 길었죠. 천사백 일 정도인데 여기서도 좀 어, 어느 정도 여기 구간이랑 좀 비슷한 부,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. 나인테크. 여기서도 횡보를 천일 정도 하다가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. 이렇게, 이렇게 보고 여기서는 이렇게 안 나왔지만 이렇게 나오고 나서 그리고 골파기가 나왔다라고 하거든요. 골파기, 여기가 골파기 구간인 겁니다. 그래서 골파기 구간에서 여기 뜸들여주는 구간, 뜸들여주는 구간. 그래서 지금 오, 이번 자에 칠십 퍼센트 오른 게 한 이쯤 아닐까, 일쯤 아닐까. 그래서 신규 진입하기에는 좀 다소 부담스러운 구간이고요. 뭐 많이 떨어지면은 이천삼백 원 구간까지 빠졌다가 여기 구간에서 좀 여기 이평선들 올라오는 거 좀 받아줘야 되지 않나 라고 보이거든요. 이렇게 보이고 또 이제 비슷한 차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에스씨디, 이건 무슨 백신, 예전에 백신 그거 냉각해야 된다 해가지고 이때 올랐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이제 그 전에 모습을 보자면은 여기서도 삼 일봉으로 보면 좀 횡보, 횡보 박스권 이렇게 그리다가 한 번 또 골을 판다. 또 골 파는 구간이 있거든요. 이렇게 가기 전에 이렇게 골을 파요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이 모양이 이렇게 되지 않을까, 이 구간이지 않을까 싶거든요. 그래서 이 종목의 포텐셜, 그러니까 이번에 뭐 육천오백 원짜리 뚫어줄지 아니면은 이 종목처럼 이런데 한 이렇게 좀 넘어주고 끝날지 이거는 몰라요. 그리고 뭐 다날, 다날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오랫동안 횡보하다가 오랫동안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제 여기 라인 뚫기 전에 또 골파는 구간이 또 존재가 한다. 그래서 여기서 또 이런, 이런 골파는 존재를 하다가 여기서 또 이런 싸주고 횡보해주는 흐름, 싸주고 횡보해주는 흐름, 싸주고 횡보해주는 흐름, 싸주고 횡보해주는 흐름으로 갈지, 아니면은 또 제주은행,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다양합니다. 근데 적어도 여기 구간은 이제 정배열 구간으로 접어든다라는 걸 공통적으로 알 수는 있죠. 보시면 여기서도 하나, 두 개, 세 개, 그리고 골파죠. 골파고, 그리고 지금 여기, 여기 상승 구간이지 않나. 그래서 뭐 이렇게 또 한번 빠졌다가 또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흐름이 또 있고요. 그리고 또 엑스페리스 봅시다. 엑스페리스. 엑스페리스도 여기서 이런 횡보 구간을 갔다가 또 한번 이런 박스권 하단을 좀 강하게 빠지는 움직임에서 여기서 횡보하고 좀 많이 싸줬죠, 이거 같은 경우에는. 근데 이런 움직임이 나오려면은 좀 아무도 안 가지고 있어야 돼요. 이런 움직임이 나오려면은 아무도 안 가지고 있어야 된다. 그러니까 개미들이 없어야 되거든요. 근데 나인테크는 좀 유명한, 좀 그래도 개미들이 좀 들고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움직임은 좀 힘들다. 그래서 뭐 이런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자리는 신규 자, 신규 진입은 좀 그렇고, 좀 여기서 좀 내려왔을 때 횡보했을 때 또 다시 잡아보면은 또 우상향하는 움직임이 나올 것 같다.
뭐 육천삼백 원 뚫고 강하게 포텐셜이 나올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재료도 잘 엮고요. 여기 주포는 네, 이 정도의 특징이 있습니다. 그리고 현대자동차, 이 종목은 제가 몇 개월 좀 찍은 지 오래됐지만 좀 이것도 제가 여기서인가요? 여기서 말했을 것 같은데, 그래서 뭐 사십만 원 간다 했는데 여기서 먹혔어요. 또 여기 전고점에서 막혔는데 우선은 큰 흐름에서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. 큰 흐름에서 이 종목은 이천이십 년대, 이천 년대부터 이천십 년, 십 년 동안 무려 이천오백 퍼센트의 상승, 성장을 했었다. 그리고 나서 무려 십 년 동안 침체기를 겪었습니다. 십 년 동안 여기서 이제 장기 투자 하신 분들이라면은 현대차에 아마 치가 떨릴 겁니다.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마 탈모 걸렸을 정도로 정말 오래된 시간이잖아요. 근데 여기 이제 여기 주주들 본전을 한번 싹 다 줬다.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 년대. 그리고 나서 여기 매물대 박스권을 지켜주죠. 여기 평단가 애들 본, 여기 그러니까 여기를 침범을 안 하잖아요. 이거는 이제 평단가를 올리고 있는 거거든요. 곧 그러니까 이게 저점이 점점 높아지는 형태. 그러면서 이렇게 수렴을 하는 거죠. 이렇게 이렇게 수렴을 하는 상황이다. 그래서 저는 지금 십칠만 오천 원짜리 안 깰 거라고 봅니다. 지금 여기서도 그냥 여기서 바로 갈 것 같기도 하거든요. 바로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여기 흐름에서 봤을 때 지금 약간 고점을 높여주는 형태, 그리고 저점을 높여주는 형태가 지금 여기 이천이 년, 이천오 년 구간에랑 좀 모습이 비슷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 구간이랑 좀 비교해서 보자고요. 자, 이거를 이렇게 보면은 또 비슷해요. 이렇게. 그래서 지금 여기, 여기 폭이 좀, 좀 길게 나오긴 했어요. 조정폭이.
그래서 이제, 이제 오를 차례인데 이렇게 바로 갈지 이렇게 한번 더 꺾었다가 갈지는 모르겠다. 근데 모양이 흡사하죠? 저점 높여주고 고점 살짝 넘긴 형태. 그래서 이 모습 한번 기대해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이것도 여기 이 모습이 좀 비슷해 보이거든요. 이렇게 좀 이렇게 있다가 팡 쏴주는 형태에 나올 수가 있, 있어 보인다. 그리고 네이버, 네이버 이거는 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검정색 박스권 이렇게 하나, 두 개, 세 개, 세 개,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지금 여기를 진행 중인 것 같다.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또 박스권 만들어주면서 천천히 이평선 타고 가는 모습 나오지 않겠나 싶어요. 그래서 뭐 이런, 이런 데서 또 이제 결정이 나겠죠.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가든지 이렇게 있다가 가든지 할 것 같습니다. 십칠만 오천 원 이 자리만 안 깨지면은 별 문제가 없는 종목입니다. 그리고 이 박스권 이제 이 박스권의 모습도 보시면은 팔십 일, 구십 일 정도 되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, 이제 이렇게 또 기간이 차면은 또 이제 방향성이 나오거든요. 근데 저는 네이버의 모습처럼 이렇게 갈 것 같다라는 거죠. 그리고 에스엠 칼차인 콘텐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분 매각 이슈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구간, 여기 구간에서 그 에스엠 경영권 분쟁 이슈로 카카오 하이브 때 그 이슈가 있었죠. 근데 이 큰 흐름에서 봤을 때 대시세가 한 번도 안 나온 종목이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때, 이때 영상을 올렸었어요. 경영권 분쟁 이슈가 좀 크잖아요. 에스엠이란 대기업. 그래서 여기 이제 뚫어주지 않을까, 대시세가 좀 나오지 않을까. 이제 보통 대주주가 이제 지분 팔고 나갈 때 큰 시세가 나오니까 좀 그래서 기대를 해봤는데 금방 끝나더라고요. 이제 경영권 분쟁이. <laughs> 그래가지고 지금 몇백일 동안, 이것도 칠백 일 동안 칠십사 퍼센트가 빠져있는 상황인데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물려있는 사람이 있을 거란 말이죠. 뭐 팔고 나간 사람도 있겠지만은 바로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요. 좀 여기서 또 이제 이평선 올라오는 거 좀 받아주는 흐름이 좀 전개가 돼야 될, 되어야 될 것, 되어야 될 것 같고, 한 이천구백 원 정도에서 여기, 그러니까 여기가 일 층, 여기가 좀 이 층 형태로 그려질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상승 사이클이라고 해서 모든 종목들이 신고점 돌파하는 게 아니란 걸 알고 있으실 겁니다. 그래서 별다른 이슈가 없으면은 여기서 횡보하다가 또 여기서 저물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이런, 이런 형태로 또 여기서 좀 수렴의 기간을 가지지 않겠나. 그러니까 여기 라인이 뚫려야지 이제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겁니다. 이번에 만약 여기 구간을 뚫으면 지금 여기 육천삼백 원짜리를 저항을 지금 네 번을 받았잖아요. 다섯 번 정도 뚫으면, 다섯 번 정도 이제 저항을 맞으면 이제 또 다른 이제 여기가 뚫릴 거란 말이죠. 뚫리거나 아니면은 또 저점이 높아지거나 해가지고 갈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여기, 여기 횡보기간이 엄청 길었단 말이죠. 오백 일 정도 됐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여기 구간을 뚫어주면서 여기 일, 이 층 자리, 일 층, 이 층 자리로 올라설 거다, 적어도. 네, 이렇게 보입니다. 네, 이상입니다.